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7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아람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수도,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죠. 그래서 수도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습니다. 그래서 성안이 매우 굶주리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지 아니하던, 그러니까 나귀 머리라도 먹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귀 새끼죠. 다른 것도 못 먹고 머리입니다. 머리. 먹을 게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은 80세겔에 사서 먹고, 비둘기 똥, 그러니까 이제 비둘기 똥을 먹었다는 말이 아니라 그 여물지 않는 콩, 그러니까 이제 막 난 거죠. 막 그래서 똥같이 이렇게 이런 그 여물지 않는 콩을 아주 비싼 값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고, 없는 사람들은 굶어 죽거나 아니면 자기 자식을 잡아먹거나, 그리고 아니면 죽은 사람들의 사람에게 것을 먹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비극적인 상황이 성 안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이 전쟁의 원인이 엘리사에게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원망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라 이렇게 사자를 보냈는데, 엘리사는 뭐 다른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엉뚱한 말을 하는 것이죠. 내일 아침에 풍성한 양식이 있을 것이다. 오늘 보면 1절에 보는 바와 같이 내일 이맘때에 고운 가루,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이 소리를 듣자 군대 장관이 하는 말이, 하늘에 창문을 내는 것이 쉽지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엘리사의 말에 정면으로 부정을 하고, 엘리사가 그래서 네가 보기는 봐도 먹지는 못하리라 라고 책망을 합니다. 백성 중에 4명의 환자가 있었는데 나병 환자죠. 이들은 너무 배가 고팠습니다. 서로 말하기를 우리가 여기 있어도 죽고 군대 아람 적군의 군대에 가서도 죽는데, 만약에 적군에 가서 항복을 하면 살려줄지도 모른다. 그러니 여기서 굶어 죽지 말고 차라리 가서 살려주면 살고, 그러면 조금 뭐 얻어먹을 수 있고, 가르치면 죽어도 어쩔 수 없다. 그리고는 갑니다. 그런데 아람 군대는 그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합니다. 들리게 하셔서 구원군이 온 줄 알고, 그 군대가 막 소리 들리니까 막 천지가 진동하는 소리가 들렸으니까, 그래서 아마 헷사람이나 애굽 군대 온 군대가 지금 오고 있나 보다. 그래서 자기 물건도 챙기지 못하고 그냥 몸만 챙겨서 줄행랑을 쳤습니다. 이 네 명의 환자들이 나병 환자들이 들어가서 적진을 다니면서 실컷 먹고 좋은 건 또 챙기고 또 숨기고 또 다른 데 가서 실컷 숨기고 자기들 욕심껏 다 챙기고 나니 백성들이 생각이 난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이 소식을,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성 밖으로 앞을 다투어서 막 뛰쳐나가서 물건들을 막 가지고 오는데, 과연 엘리사의 말대로 성문 앞에서 고운 밀가루 한 사에 한 세겔을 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을 하는 것들을 봅니다. 군대 장관은 성문 앞에서 질서를 유지하려고 섰다가 백성들의 발에 밟혀서 죽고 맙니다. 우리는 이 오늘 본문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내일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길는지, 우리 앞에 무엇이 펼쳐질는지 우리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고난과 눈물의 날이었지만 내일은 풍성함과 축복이 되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잘 아는 말 있죠. 고난은 변장하고 오는 하나님의 축복이다라는 말듯이 고난 뒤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고난 뒤에 연속으로 고난이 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고난 뒤에 축복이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사람이 고난 이후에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주의 깊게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믿음 없는 자, 군대 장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장관은 그런 권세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왕이 그의 손을 의탁하는 자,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자. 그러나 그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할 때, 말씀을 선포할 때 그것을 부정하고 결국은 그 축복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마음에 안 믿어져도 일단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아멘! 그리고 받아야 됩니다. 오늘 보면 2절 말씀입니다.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하면서 책망을 듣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던 장관, 그는 엘리사의 말대로 보기는 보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20절 우리 읽지 않았지만 그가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그런 부정적인 시각과 사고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상의 현실의 어려움은 볼 수 있었지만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볼 줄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먹을 수 없었던, 먹지 않았던 나귀, 그 나귀 머리가 80세겔이라는 그 고난의 현장, 어려움의 현실은 진단했지만 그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라는 축복이 왔지만 그걸 누리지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군대 장관을 유심하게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내 안에도 우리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는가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우리의 받을 축복을 장관처럼 누리지 못한 안타까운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축복을 누리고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병의 나병 환자들은 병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에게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버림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적진에 갔다가 텅텅 빈 적진에서 마음껏 음식을 먹고 보물을 제일 먼저 취하는 축복을 소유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들만 먹어서도 안 되겠다라고 깨닫죠. 그래서 9절 말씀 보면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들이 기쁨을 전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그런데 사람들에게 갈 수 없는 이 병자들이 제일 먼저 이런 축복을 받게 되었을까요?
자신들의 모든 것을 내 던졌기 때문입니다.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여기서 굶어 죽느니 적군에 가서 죽으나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이런 용기가 생겼을까요? 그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죽지 않으려면 뭔가를 해야 했던 것이죠. 성안은 죽음이지만 성 밖은 죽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적진으로 나갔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결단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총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연연하고 자신의 생명 부지에 연연했다면 왕 앞에 생명을 걸고 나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생명은 건졌을지 모르지만 오빠와 민족을 건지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왕후의 자리를 버리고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결단하고 민족을 위해 기도하면서 금식하며 나아갔을 때 민족도 가족도 구하고 자신도 영원히 이름 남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복을 받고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도 그 축복을 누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배불리 먹고 마음껏 축복을 누린 다음에 자신들의 소행을 깨닫고 성 안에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서 성문 입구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기쁨을 전하는 이 소식을 전할 때 나도 복을 받고 다른 사람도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4절 15절에 보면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성경을 보면 복음을 전하는 자에 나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 가정의 축복을 전했고 성령 충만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빌립 사도도 나다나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또 이름은 동명이인이지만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의 성에 복음을 전하여 그곳에 복음 기쁨이 가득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자가 됐겠습니까?
천국과 영생을 소유하는 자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복음을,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 놀라운 기쁨을, 축복을 소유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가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 다른 사람들에게도 함께 하나님의 기쁨, 축복과 영생을 전하는 자, 모두 함께 누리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